배순영의 딸, 배딸기의 친아빠에 대해 이야기 해보려 합니다. 강백산이 죽은 줄 알았던 서윤이를 발견하며 혼비백산에서 따라갔기에 다음 회 마대근은 30년 전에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있냐며 놀랄 것 같습니다. 대표님을 꼭 뵙고 싶다며 비서가 전하고 서윤이가 저를요? 하고 놀라는데요. 강백산이 서윤이를 찾아가 확인하면서 기억을 잃고 정모연으로 살아가는 모습에 닮은 사람으로 알고 안도하게 될 것 같네요. 은서연이 서윤이의 딸 홍조이의 집을 찾아 인사하고 홍조이는 은서연 멋진 사람이라며 서윤이를 사이에 둔 두 딸의 첫 만남이 이뤄집니다. 고객으로 만난 서윤이는 은서연의 부모 자리를 대신해주며 점차 잃었던 기억을 되찾아갈 텐데요. 서로가 친모녀 관계임을 모른 채 친해질 것 같아요. 윤산들은 은서연이 허락해주지 않아 신제품 출시를 포기해야겠다고 하며 강바다가 분노에 가득 차 내가 뭘 했냐고 우리가 먼저 출시하면 그만이라는 말을 하는데요. 그 아버지의 그 딸이라고 강백산이 내 허락도 없이 왜 일을 크게 만드냐고 윤산들을 질책하면서 눈밖에 날 것 같아요. 강태풍은 바람이가 살아있다면 지금쯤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다고 말하지만 윤산들은 강태풍에게 바람이를 만난 사실을 비밀리에 붙이게 될 것 같습니다. 너 바람이 맞지? 하고 묻는 윤산들에게 은서연은 아니라고 딱 잡아댈 것 같은데요. 백부작에서 9회까지 방송된 지금 시점에 바람이라고 밝히는 건 조금은 빠른 전개입니다. 윤산들이 직접 만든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나침반 열쇠고리를 은서연이 들켜버렸기에 윤산들은 바람이라고 확신할 것 같은데요. 은서연은 이름까지 바꾸고 살아가고 있어 처음에는 바람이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이라고 윤산들이 집요하게 알아내는 전개가 될 것 같아요. 윤산들은 나중에 흑화하는 캐릭터라서 바람이가 가장 중요한 시점에 도와주지 않고 뒤통수를 칠 수도 있습니다. 언젠가 꼭 다시 만나고 싶은 내 편으로 첫사랑을 고이 간직하고 있는 은서연에겐 그저 첫사랑으로 남아있는 윤산들 그 자체로만 기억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배순영의 떡볶이집에 있는 신세경의 어릴 적 모습을 닮은 배딸기가 배순영의 친딸로 밝혀져 충격이었는데요. 엄마가 입덧할 때 딸기가 먹고 싶었다며 이름을 딸기로 지었다고 하네요. 딸기는 자신의 이름이 정말 성의 없는 이름이라고 생각한다고 해요. 얼굴에 주근깨가 나는 것도 다 이름 때문인 것 같다고 투정을 부린다네요. 인생 2회차 같은 발언으로 어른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딸기는 나봉필에게 눈치 챙기라며 우리 엄마 그만두면 감당되겠냐는 당돌한 말로 시청자들을 웃게 하는 감초 역할을 톡톡히 했어요. 딸기의 친아빠이자 배순영의 남편이 누구인지 세 가지 추측을 해볼 수 있는데요. 우선 딸기를 가졌다는 소식에 도망을 가면서 배순영을 미혼모로 남겨둔 것 같아요. 충격적이게도 강백산네 집안과 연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마대근이 배순영을 죽이는 장면이 나왔지만 반전이 숨어있어 마대근에게 당했을 수도 있어요. 은서연이 복수를 할 때 배순영이 도와줄 수 있는 또 다른 결정적인 계기가 있을 수도 있는데요. 강태풍이 워낙 개차반으로 나오기에 강태풍의 수많은 여자 중 한 명으로 강태풍과 꼬여버리는 관계인가도 싶고요. 강백산이 내 아들 앞길을 막으려고 하냐며 노발대발하고 배순영은 모든 사실을 숨긴 채 은서연의 복수를 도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남인순의 동생인 남대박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남대박은 인순의 10살 터울 남동생으로 이름과 달리 대박은 한 번도 터뜨려 본 적 없는 쪽박 인생의 애물단지입니다. 허세를 디폴트로 달고 사는 폼생폼사의 사나이죠. 누나 인순이 내준 가게만 아니었으면 온갖 모양 빠지는 심부름은 하지 않을 만큼 뺀질뺀질하기에 나봉필과 배순영을 사이에 둔 숙명의 대결을 펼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체를 모른 채 맘에 안 드는 구석구석마다 혼쭐을 내줄 배딸기의 귀여운 모습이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